어, 오늘은 어, 비파도 들어갔네요. 이렇게 비파가 들어갔는데 어, 비파가 들어가게 하기가 진짜 힘들었어요. 이 유리그릇이잖아요. 유리그릇에 들어가기 진짜 힘든데 어떻게 하냐면 음, 노하우죠. 그 일단은 그 히카리, 히카리가 굉장히 먹이 반응이 좋잖아요. 히카리를 어, 그 그물에다가 이제 넣고 거기다 이제 비파 먹이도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비율은 삼 대 사? 삼 대 삼? 이 정도? 세 개, 세 개 정도? 이렇게 해서 비파 먹이가 조금 더 많게 하거나 그래서 어, 이렇게 이 그릇이 이제 음식을 먹는 곳이다라는 걸 이제 인식하기 위해서 어, 그렇게 만들었어요. 처음에 미꾸라지가 이제 안 들어갔거든요. 근데 음식을 계속 주다 보니까 이제 냉장을 먹다가 이제 밑으로 내려오다가 우연히 들어갔는데 제가 들어왔을 때 음식을 넣어주니까 음식을 먹었어요. 진짜 우연치 않게 인식한 거죠. 그 상태에서 이제 오늘 또 이제 어, 음식을 줘봤더니 역시나 이제 들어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인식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교육, 그러니까 강아지 교육시키는 것처럼 강아지도 이제 학습을 통해서 배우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어, 그렇게 해서 했더니 들어갔는데 이제 그걸 보고서는 비파도 같이 들어가더라고요. 제 비카, 비파가 굉장히 예민해요. 그래서 이제 촬영하고 있으니까 좀 나올까, 거, 날 잡아 먹을까 하고 겁나서 지금 나갈까 생각하고 있는 거죠. 어, 아까 전에만 해도 먹고 있었는데, 그래서 굉장히 겁이 많은 애들이라서 딴 애가 먹어야지 그걸 먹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비파 전용 사료를 줘야 되는데 쟤는 먹는 게 많지 않잖아요. 식물성을 주로 먹기 때문에 음식들이 굉장히 이제 까다로워요. 어, 식성이 까다롭다고 볼 수 있죠. 아무거나 막 먹는 게 아니라는 거죠. 물론 실지렁이도 잘 먹긴 한데 또 실지렁이만 먹고 냉장은 잘 안 먹어요. <laughs> 굉장히 이제 먹는 게 한정돼 있다 보니까 어, 잘 못 크죠. 그렇다고 해서 잘 먹는 테트라민 줄 수도 없고, 테트라민 잘 주는데 물이 너무 더러워지니까 막 날리고, 그죠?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으로 성공한 거네요. 어, 저번에는 영상은 이제 음, 미꾸라지 성공한 건데 오늘은 비파를 성공했네요. 촬영하고 있으니까 뭔가 시커먼 게 앞에서 있으니까 좀 불안해서 또 나갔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어, 비파 어, 먹이 준 거 성공한 거, 그쵸? 유리그릇에다가 어, 찍어보네요.
지금 나가서 뭐, <laughs> 어, 좀 그러네요. 그러니까 조금 안정감을 느껴야지, 어, 애들이 이 유리 그릇에, 김치 그릇이죠. 김치 그릇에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이 그릇은 뭐 세계적으로 어떤 나라든 다 있죠. 이 유리로 되어 있는 그릇, 그쵸? 흔하게 구할 수 있고, 그쵸? 이걸 만약에, 어, 어항집에서, 그러니까 수족관에서 사면 비싸잖아요. 그쵸? 음, 샬레라고 하는데 샬레를 팔아요. 그 이렇게 둥글게 생긴 먹이통을 따로 파는데 저도 그걸 사봤거든요. 근데 거긴 너무 낮아서 막 날려요. 날려서 음식들이 밖으로 나가더라고요. <laughs> 샬레 안에 있으면 좋은데 애들이 이제 덩치가 있다 보니까, 어, 꼬리치기 한 방이면 그냥 훌루룩 날아가서 밖으로 떨어지거든요. 근데 이걸로 이렇게 하니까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식물성 먹이는 애들이 육식, 그러니까 히카리보다 이제 많이 좋아하질 않아요. 히카리도 식물성 먹이 있으면 좋은데, 어, 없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거는 히카리가 아닌 것 같고 그냥 식물성 먹이인데, 어, 가장 저렴한 거, 가격이 착한 거 샀어요. 히카리는 좀 비싸잖아요. 음, 있었는지도 몰라요. 근데 비싸서 못 사고 이걸 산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이거는 이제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그, 어, 그죠? 음, 같이 넣어주면 이제 결론이 이것만 맛없는 것만 남는 거지. 그러면 이제, 어, 비파는 원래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먹는 거죠. 아무튼 좀 진짜 까다로워요. 겁이 많기 때문에 애들이 새로운 거에 대한 그 인식 있잖아요. 인식도 어렵고 그러네요. 먹이 주는 방법은 그 전 영상 있잖아요. 거기 찾아보시면 되겠죠. 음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그냥, 어, 설명하자면 일단 먹이를 녹여서 그 채 있잖아요. 물고기 잡는 채, 거기다 녹여서 약간 이제 물이 스며들면 그거를 밑으로 내려, 내린 상태에서, 어, 좌우로 이제 해주면 물고기 이제 밖으로 보낼 때처럼 해주면, 어, 먹이가 밑으로 떨어지겠죠. 저 안에 꼬린 시키면 되겠죠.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물고기 없을 때 하면 되니까. 아무튼 그러네요. 열심히 찍어봤고, 어, 굉장히 이제 좋은 것 같아요. 음, 저, 그러니까 땅바닥에 떨어지는 먹이가 자꾸 여기 이제 요쪽에, 요쪽이죠. 여, 여기 들어가게 되는데 들어가지도 않고 깨끗하고 날리는 것도 거의 없어요. 히카리 진짜 좋고 날리는 게 없으니까, 그쵸? 이것도 거의 안 날리고 물이 안 떨어지는 음식이 가장 최고죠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